바, 바보 같은 소리 마! 아키라가 보러 올 거라고! 아키라만이 아니야! 와야하고 오치도! 그리고 주간바둑에도 실릴 거고! 게다가 신초단 시리즈는 백이 다섯 집 반에 덤을 내야 돼서 신초단한테 유리한 대국이야. 네가 두게 되면 이길 게 뻔하잖아. 네 실력은 내가 잘 안다고. 그럼 난 또 네 그림자를 등에 질 수밖에 없어.
등에 지면 어때요?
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! 아무리 네 얘기가 아니라도!
그럼 말 좀 해봐요. 대체 언제쯤이면 내가 두게 해줄 거죠?
어... 어? 어? 사이... 사이... 아, 사이...
응? 히카루.
사이... 비켜! 사이...
음? 히카루, 왜 그러니?
사이...
아, 히카루 미안해요. 잠깐 앉아봤을 뿐이에요.
사이...
히카루.
어.
바보같이. 이제 와서 토라질 거 없잖아. 난 지금부터 대국해야 된다고. 네 마음도 이해는 가지만, 그야, 하지만, 그래도, 그야, 하긴, 이런 기회는 흔치 않아. <laughs> 아니야, 안 돼! 역공제 다섯 집 반에 덤이 붙는 유리한 조건에서 사이가 두면 보나마나 이길 게 뻔해. 그럼 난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될 거야. 가만. 하지만 덤이야. 덤을 안고 두게 하면 두는 법이 달라져. 도야 명인은 오늘 백에 다섯 집 반 덤이야. 사인 그것보다 더 많은, 예를 들면, 음, 열다섯 집 정도의 덤이 있다고 생각하고 두면 사이도 평소처럼 둘 순 없을 거야. 그럼 실력을 들키지 않을지도 몰라.
그렇게 두겠어요! 처음부터 열다섯 집 차가 있다고 생각하고.
사이, 너 지금 진심이야? 아무리 우리가 먼저 둔대도 반면에서 열다섯 집 차가 나게 두려면 무리수가 많아지게 돼. 상대는 아키라 아버지라고. 한 번 어긋나면 끝이야. 그런 바둑을 두고 싶어?
시간이 됐습니다. 신초단위 선번으로 덤은 백다섯 집 반입니다. 제한 시간은 두 시간. 다 사용하고 나면은 한수 일 분의 초읽기로 들어갑니다.
사이,
그럼 시작해 주십시오.
잘해보자.
좋아. 네가 그래도 좋다면. 잘 부탁합니다. 어떻게 둘 작정이지? 사이.